이쪽은 저와 초등학교 호그와트에서 힘든 시기를 같이 보낸 제 영혼의 단짝 준섬이었습니다. 이쪽은 동신중에 숨겨진 마법의 엘리베이터입니다. 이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면 시공의 폭풍의 뜻에 따라 자신이 원하는 장소로 갈 수 있게 되죠. 바이바이. 그럼 거기서 봬요. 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동신중에 도착했습니다. 그들과 더 친숙해지기 위해서 옷도 교복으로 갈아입었고요. 이제 지금부터 그들을 만나러 갈 겁니다. 그리고 제 뒤에 있는 분께서 대동신중을 세우신 평강 유병은 선생님이십니다. 지금은 쉬는 시간입니다. 동신중학교에서 몇 안 되는 자유로운 시간 중 하나이죠. 이 쉬는 시간을 저희도 한번 유용하게 보내보도록 할게요. 아, 책 갖고 오기 귀찮은데. 그래, 마법을 쓰자.
오늘은 거듭 제곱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앞에 나와 있는 식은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.
아, 필기도 하기 귀찮네. 그래, 이것도 마법을 쓰는 거야.
여기 보이는 식은 합차로 a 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 마지막은 이 반에서 제일 이쁜 학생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저요. 제가 제일 예뻐요.
한번 풀어보세요.
A제곱 마이너스.
A. <laughs> 얼굴도 이쁜데 머리도 똑똑하네요. 오늘 쪽지 시험 본다는 거 까먹지 않았지 얘들아? 다 책 덮어.
시험이라고? 다 맞아주지. 그래, 이제부터 마법으로 잔머리 쓰지 말고 나 스스로 공부를 해야겠어. 진서야, 우린 아직 배울 게 많은 것 같아. 여기 입학하자. 그러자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안경, 안경.